55세의 대기업 과장으로 퇴직, 남들보다 여유로운 삶을 누리는 비결 궁금하신가요? 단순히 돈을 더 많이 모아서는 아닙니다. 지금부터 그 이유를 속속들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첫째, 철저한 자산 파악과 현실적인 목표 설정입니다. 은퇴 후 필요한 생활비를 꼼꼼히 계산하고 국민연금, 퇴직연금, 개인연금 등 모든 자산을 파악해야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현실적인 목표 설정입니다. 과도한 욕심은 금물. 자신의 상황에 맞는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월 300만원에서 500만원 정도를 기준으로 하되 개인의 소비 습관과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 조절해야겠죠. 둘째, 현명한 자산 배분 전략입니다. 모든 자산을 한 곳에 몰빵하는 건 매우 위험한 행동입니다. 예금, 펀드, 채권, 부동산 등 다양한 상품에 분산 투자하여 안정성을 확보해야 합니다. 특히 생계 유지에 필요한 자금은 원금 보장형 상품에 투자하는 것이 좋습니다. 어느 정도 위험을 감수할 수 있다면 주식형 펀드나 ETF 등에 투자하여 자산 증식을 노려볼 수도 있습니다. TDF, 즉 target date fund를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은퇴 시점에 맞춰 자동으로 자산 배분을 조절해주기 때문에 편리하죠. 셋째, 꼼꼼한 자금 관리입니다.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계획적인 소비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가능한 한 부채를 줄이고 고금리 부채부터 해결해야 합니다. 퇴직 후에도 파트타임이나 재능 기부 등을 통해 추가 수입을 확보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월 100만원 정도의 추가 수입만 있어도 노후 생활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재무 전문가와 상담하여 맞춤형 자산관리 계획을 수립하는 것도 좋은 선택입니다. 넷째, 국민연금과 퇴직연금 활용입니다. 국민연금은 노후 생활의 기본적인 소득 기반이 되므로 꾸준히 납부하고 수령 시기를 신중하게 결정해야 합니다. 퇴직연금은 IRP 계좌로 이전하여 관리하고 투자 상품을 활용하여 수익률을 높일 수 있습니다. 특히 DC형 퇴직연금은 본인이 직접 투자 대상을 선택해야 하므로 신중하게 결정해야 합니다. 다섯째, 건강관리입니다. 건강은 노후 생활의 가장 중요한 자산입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검진을 통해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이 나빠지면 의료비 지출이 늘어나고 삶의 질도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끊임없이 배우고 변화에 적응하는 자세입니다. 과거의 성공 방식에 얽매이지 않고 변화하는 경제 환경에 맞춰 유연하게 대처해야 합니다. 금융시장에 대한 지속적인 관심을 가지고 꾸준히 학습해야 합니다. 고수익을 보장하는 투자 상품은 사기일 가능성이 높으므로 항상 주의해야 합니다. 55세 퇴직 후 여유로운 삶은 단순히 돈이 많다고 해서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철저한 준비와 계획 그리고 끊임없는 노력이 필요합니다.